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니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큐티를 나누며 오늘 함께 드리고 싶은 찬양이 있는데요. 팀룩 워십의 함께 지어져가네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 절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함께 불러볼까요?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우리 모두가 이 가사 그대로 되어지는 은혜의 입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 중의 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과 저를 성령께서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서로서로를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사실을 믿고 계신가요? 이 사실이 실제가 되셨습니까? 나의 아픔을 누구보다 내 옆에 지체가 먼저 알고 같이 아파하고 그 아픔을 통해 함께 충만해지는 그런 하나 말이에요. 오늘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은 이 하나됨의 신비 안에서 지어져간 교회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제까지 어떤 내용들이 전개되었는지 기억하시죠? 성전 미문 곁에 앉아 금과 은을 구하던 장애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섰죠. 놀라서 모여든 무리들에게 사도들이 예수의 이름을 전하자 이것을 목격한 종교 지도자들이 이들을 가두고 겁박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사도들에게 이 예수의 이름을 다시는 입 밖으로 꺼내지 말라고, 포교 활동하지 말라고 수차례 위협하고 이들을 풀어주었죠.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 풀려난 사도들이 어딘가로 달려가며 시작됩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 숨이 턱 막힐 만큼 급작스러운 위기 상황을 만나신다면 여러분은 어디로 달려가시겠습니까? 사도들이 어디로 달려갔는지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보실까요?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위기의 상황에서 사도들이 달려간 유일한 곳은요, 바로 동료들이었습니다. 에이, 교회로 달려가야지 사람을 찾아가다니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요. 아직 이 당시엔 건물로서의 교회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 보세요. 이 동료들은 같은 믿음 공동체의 지체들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저의 동료가 너나들이 성도님들인 것처럼 말이죠. 자, 동료들에게 달려간 사도들이 무엇을 했죠? 이십삼 절입니다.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다 말한 겁니다. 예수의 이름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우리를 가두고 위협했다. 다 말한 겁니다.
자, 그러자 이 위기의 소식을 전해들은 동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세요. 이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아멘이시죠. 이 동료들은 이 위기 상황을 피부로 맞닥뜨린 이 몇몇의 사도들과 한 마음이 됩니다. 너의 문제가 아닌 이것을 나의 문제, 우리의 문제, 우리 공동체의 문제로 받고요. 오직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부르짖어 오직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억울합니다. 그 종교 지도자들을 다 엎어 주옵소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좀 익숙하죠. 그런데 이 동료들의 기도를 좀 보십시오. 이 동료들이 한마음으로 소리를 높여 기도했다는 것 이 자체가 이들의 기도를 성령께서 끌어가신다라는 증거지만요. 한번 보세요. 이십사 절에 대주재여 하며 시작하는 기도가 삼십 절까지 계속되는데요. 펜이 있으시다면 제가 불러드리는 단어들의 밑줄을 그어보세요. 이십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십육 절에 하신 이, 이십칠 절에 과연, 이십팔 절에 그것을 행하려고 모였나이다. 말씀하시기를 하시니 과연 그것을 행하려고 모였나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다 아시고 미리 우리에게 말씀하셨었지요. 옛적에 말씀하셨던 대로 그들이 과연 그것을 행하려고 왕과 지도자들이 모여서 예수를 위협했었지요. 무슨 이야기인가요? 지금 이 동료들은요, 이 사도들이 지금 당한 이 위협을, 이 사역적 위기의 이 사건에 대해서 이것을 전해 듣는 순간, 어? 이거 시편을 통해 하나님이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미리 말씀하신 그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네? 이 이야기를 전해 듣는 순간, 기도하려고 소리를 높여 주님을 부르는 순간 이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어려움이 말씀으로 해석이 된 겁니다. 누가 가르쳐 주셨을까요? 바로 이 동료들 안에도 역사하고 있는 성령께서 알려주신 겁니다. 깨닫게 하신 겁니다. 이 성령께서 내 주위에 계시면 우리의 모든 생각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가시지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처럼요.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께서 한마음 되게 하시고 또 그 성령께서 이들의 기도를 끌어가셨던 것이지요. 말씀으로 사건이 해석되니 말씀대로 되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달으니 살려주세요 주님.
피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나오질 않는 것이죠. 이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모든 일이 말씀하신 대로 되어진 건데 이십구 절에 주여, 이제도 오늘도 여전히 말씀하셨던 그 위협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굽어보시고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병이 낫고 표적이 일어나 예수가 전해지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이 동료들이 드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삼십일 절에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 기도가 끝나는 순간요, 소식을 듣고 기도한 동료들도 이 사건을 겪고 이 내용을 전달한 사도들도요, 다 같이 성령 충만해졌다는 겁니다. 위기가 기회가 되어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내 옆에 지체의 눈물의 반응에 한 마음으로 기도해 보세요. 함께 성령 충만의 선물을 누리게 되실 줄 믿습니다. 옆 사람의 위기의 사건이 나로 성령 충만을 누리게 하다니 여러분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러나 이것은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자들 안에서 경험되어지는 은혜입니다. 위기의 순간 지체에게로 달려가고 모두 나누고 함께 소리를 높여 기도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아가야 할 방향을 지시받고 함께 성령으로 충만해지기까지 여러분 이 모두를 성령께서 이루어 가신 겁니다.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위기나 두려운 상황 속에서 나는 어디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나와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부르짖을 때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것을 믿고 기대하고 계십니까? 사도들에게 이 동료들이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공동체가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사도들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었어요. 동일한 은혜가 우리 공동체 안에도 부어지기를 소원하신다면 여러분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리에 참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위기의 순간, 아니 어떠한 상황 중에도 달려갈 성령 안에 하나 된 공동체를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깨닫고 나아갈 길을 발견하며 함께 성령으로 충만하여져 함께 지어져가는 든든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굳은 마음과 단단한 마음을 제거하여 주시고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